올댓부츠의 축구용품 증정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위 링크를 클릭해 이벤트에 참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축구화의 모든 것 올댓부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축구화는 예전부터 궁금했던 축구화인데요. 해외 직구를 통해 어렵게 구했습니다. 바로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언더아머의 클론 마그네티코 프로 2 FG입니다. 리버풀에서 뛰고 있는 아놀드가 신는 것으로 유명한 축구화입니다. 저희는 오래전부터 언더아머의 축구화들을 신어봤습니다. 매번 만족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가장 최근작인 클론 마그네티코 프로 2 역시 매우 궁금했었는데요. 아쉽게도 언더아머의 축구화들은 국내에 출시되지 않고 있고 한국으로 직배송을 해주는 해외의 유명한 축구화 판매 사이트들도 언더아머의 축구화는 판매하고 있지 않다 보니 구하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번에 언더아머의 영국 공식 홈페이지에서 배대지를 활용해 구매했고 할인된 가격에 구입했습니다. 클론 마그네티코 프로 2의 첫 인상은 아주 강렬합니다. 날렵한 실루엣과 거친 느낌이 확 느껴지네요. 그리고 여분 끈을 주는 것도 독특하네요. 어퍼는 전작부터 사용되고 있는 UA 클론 어퍼로 제작됐습니다. 화살촉 모양으로 바느질된 것이 디자인적인 특징인데요. 눈으로 보면 얼핏 천연가죽 같아 보이지만 인조 소재로 제작된 어퍼입니다. 두께는 얇은 편이고 인조가죽인데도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내부에는 복슬복슬한 안감이 있어 포근한 느낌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언더아머는 이 어퍼가 발의 모양과 움직임에 따라 조정되어 장갑처럼 밀착감 있는 핏을 제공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퍼 위에는 다량의 작은 돌기들이 있습니다. 돌기들이 생각보다 딱딱하고 길이가 깁니다. 볼 컨트롤과 킥에 어떤 도움을 줄지 궁금하네요. 발등에 있는 tongue은 분리형이고 한 겹으로 제작됐습니다. 뒤꿈치 부분은 내장형 힐 컵으로 제작됐고 높이는 보통 수준입니다. 그리고 뒤꿈치를 잡아주기 위한 3D molded heel로 제작됐다고 하는데요. 눈으로 봤을 때 폭이 좁아 보이지도 않고 뒤꿈치 내부에 쿠션도 거의 없는 수준이라 뒤꿈치를 잘 잡아줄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이 부분은 직접 신어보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봉되어 있는 인솔입니다. 손으로 만져본 느낌은 굉장히 말랑말랑합니다. 항균, 방취 기능이 있는 오소라이트 인솔입니다. 편안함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언더아머는 항상 인솔에 신경을 써주네요. 다음은 FG outsole입니다. Outsole 치고는 쉽게 잘 구부러지는 편입니다. Stud 중앙에 있는 일자형 한 개를 제외하고는 모두 원형으로 제작됐고 길이는 FG 기준 보통 수준입니다. 마지막으로 무게입니다. 클론 마그네티코 프로 2 FG의 무게는 275mm 기준 약 210g입니다. 이 정도면 가벼운 편에 속하는 축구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조금은 생소할 수도 있는 언더아머의 축구화 클론 마그네티코 프로 2 FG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동안 언더아머의 축구화들은 항상 만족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번에도 이미지만 봤을 때보다 실물을 보니 더욱 임팩트가 있었고 기대가 높아졌습니다. 저희는 이 축구화를 직접 신어본 후에 실착 느낌도 만족스러운지에 대해 실착 리뷰를 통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올댓부츠는 또 다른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